예쁜데.
예쁘죠?
그냥 시작하면 돼요?
네.
일단 눌렀는데.
보러 깔까요?
어, 제가 자를게요.
응, 알겠어요.
음,
아, 이거 끝에 마지막에 어디 걸려가지고 찝어져가지고.
깔끔하겠다, 오랜만에. 그쵸?
음, 그렇네요.
이쪽 거 한번 깎고.
아까봐.
어, 완전 바뀌었네요.
진짜 많이 길었네요.
뒤에.
아, 언니, 그러고 처음 온 거예요?
오빠 오픈하고 나서 뒤에 한 번 더
네.
오, 어, 우리 많이 이거 진열장이랑
고정할게요.
네.
다시 싹 하느라고 바빴죠.
네. 완전 새로운 곳에 온 것 같은.
느낌이 <laughs> 들어오는데 약간,
아니, 근데 뭐 제가 이거를 보니까 몰랐는데, 이게 제거하는 것도 일반적인 게 있고, 이게 드릴로 제거하는 게 있고, 언니가 이거 드릴로 제거하는 거죠.
음, 네, 네. 어, 우리는 드릴도 쓰고 다 제거할 때도 있고, 음.
차이점이 뭐예요?
칼죠. 뭐든 잘하면 돼요.
아,
진짜. <laughs> 왜냐하면 그 약품을 쓰더라도 너무 과하게 쓰면은 손으로 손상이 가고 또 드릴은 당연히 위험하겠죠?
좀 바꿔서 있을 도 되거든요. 어, 저쪽으로 가보셔서.
음.
훈련자만은 드릴을 써야 된다.
어, 그건 확실하게 맞아요. 음, 그냥 해도 되겠어요. 자, 손 풀어주시고 여기 이제 젤이랑 아크릴 좀 섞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. <laughs> 언니도 볼 수 있겠네요. 어떻게 하는지.
응, 응. 이거 맞아.
음.
이것도, 음, 음.
어, 얘도 예쁘고
이거, 이거,
어, 저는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. 이 라인들이 좀 푸른빛 라인들.
음, 이거, 이거,
어. 피부 한번 더 볼까요? 이렇게 보시고 피부에 좀 잘 받는 애로.
음, 그쵸.
파랑 일단 잘 받네요, 얘는.
좋은 선택이죠.
어, 파랑으로.
하늘색. 네,
이렇게요? 이렇게.
파란데.
음, 잘 봤네요. 역시.
네. 이거를 무슨 네일이라 해?
음, 예쁘다. 음, 그래요?
이게 오로르
음, 역시 예쁘네요. 우루우루 네일이라고.
우루우루.
우루우루. 응. 그 일본 이제 네일리스트가 어, 우루우루.
오로르가 아니라 우루우루.
그렁그렁이라는 뜻?
그런 그런
음, 좀 그렁그렁해 보인다고 이름이 우루우루 네일인 것 같아.
이름 잘 짓네.
어, 맞죠? 귀엽다 아니에요? 저 이름도 이제 고객님이 물어보셨는데 모르겠는 거예요. 어? 그래서 찾아보니까 그렁그렁이라는 뜻이래요.
응. 그런 그런 네일이에요.
그렁그렁 네일.
응, 한국말로 그냥 그런 그런 네일 맞네.
근데 이제 한국인들은 그런 거 모르니까 이제 딱 봤을 때 약간 얼음 같다 해서
이렇게 해서 몇, 몇 번 덧칠하는 거예요?
어떤 예를요?
네, 그런 그런.
그렁그렁? 덧칠이라기보다는 위에 통통하게 올라가요.
음,
일단 파우더도 들어가고 어, 이제 시트 들어가고 손톱이 길면은 이 네일 자체가 안 예뻐서
아, 아,
손톱 좀 줄여서 하셨어요. 그 이제 서로 네일 해주기 했거든요. 다른 원장님이랑. 그래가지고
아, 손톱이 너무 길면 좀 무섭긴 해.
저런 색으로 할까요? 근데 이 핑크도 한 번도 안 해보신 거. 이걸로 오늘은 이걸로 할까요? 요거는 솔직히 노란색으로 한번 해보는 것 같아요. 노란색 그 글리터로. 글리 저는 집에 깜짝 놀랐잖아요.
필름 시트가 어, 센 거, 연한 거 선택.
어, 핑크? 근데 이게 완전
저는
센 거 연한 거.
그 난색 계열
연한 거예요.
센 거 연한 거 차이가 뭐예요?
핑크라고요.
광택감이 좀 확 올라왔으면 좋겠는지 은은했으면 좋겠는지.
은은한, 음,
둘 다, 아, 둘 다
은은하게 할까요?
네.
보여드릴까요?
음, 그럼 저처럼 할게요.
사실 옆에 가져왔거든요.
아,
얘가 그 따뜻한 계열 핑크고,
뭔가 많이 올라가네요.
네네. 그래가지고 이게 그렇게 쉽게 볼 일이 아니라 시간도 걸리고.
우선 그걸로 할게요. 이거는 취향 아니실
그래서 아까 뒤에 무슨 일이 있으시냐고 물어봤죠.
근데 열 손가락은
파츠도 많지만 얘도 좀 영롱영롱한 애들로 한번 보여만 드려볼게요. 먼저 보시면은 이렇게 비치죠. 얘처럼 좀 비치는 느낌이고 좀 더 밝은 느낌. 얘도 예쁘더라고요. 올렸을 때 좀 더 밝은 느낌.
좀 밝은 느낌.
어, 좀 화사해 보이죠? 평소 했던 컬러랑 다른.
사진 한 장 찍을게요. 아유, 아유. 오늘 고생하셨어요.